안녕하세요. 시니어타임즈입니다. 4월 10일자 시니어 관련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중년 관련 소식입니다. 경남도는 5060 신중년 세대들이 은퇴 이후 성공적인 제2의 인생을 설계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신중년 빛나는 인생학교 제3기 교육생을 4월 29일까지 모집합니다. 신중년 빛나는 인생학교는 신중년의 은퇴 재무설계 실제 사례를 통한 귀농귀촌 궁금증 해결 및 사회적 기업 협동조합 설립 프로그램 등 취미 교양 강좌에서 벗어나 인생 2막 3막을 준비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인생 설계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자기 개발 및 역량 강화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공통된 관심사를 통해 새로운 정보교류의 장으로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제3기는 5월 개강해 9월까지 총 13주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으로 5월 초에 최종 선정자를 발표한 후 입학식은 5월 16일 개최할 계획입니다. 경남도 신중년 일자리 사업의 총괄 기관인 경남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를 통해 오는 4월 29일까지 신청서를 접수해 30명을 모집합니다. 신중년 빛나는 인생학교 모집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경남인생 이모작 지원센터에 문의 또는 누리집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경남도는 2019년 3월 경남 인생 이모작 센터를 개소해 신중년 세대가 활기찬 인생 2막을 설계할 수 있도록 생애 재설계, 재취업, 사회공헌 활동 등을 지원하고 있으며 올해는 신중년 유튜버 양성과정, 수기 공모전, 사진전도 함께 개최해 신중년의 제2의 인생 지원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창덕 경남도 일자리 경제과장은 바쁜 일상으로 준비되지 못한 은퇴 세대가 제3기 신중년 빛나는 인생학교에서 인생 2막을 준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며 경남 인생 이모작 지원센터는 신중년 세대의 퇴직 직전과 이후의 삶에 대한 생애 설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경남 도민의 인생 2막을 보람과 희망의 길로 이끄는 든든한 동반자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는 열악한 시니어 노동 환경 개선 소식입니다. 서울노동권익센터에 따르면 2020년 서울시의 50세 이상 인구는 370만 2천 명으로 이중 경제활동 인구는 198만 3천 명으로 조사되었습니다. 특히 60세 이상의 경제활동 인구는 84만 5천 명으로 지난 10년간 가파르게 늘어가고 있으며 20대 경제활동 인구와 유사한 수준입니다. 노후 소득 보장이 취약한 한국의 상황에서 노동자의 노동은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고 있습니다. 시니어 대부분은 필수 노동자와 비정규직 노동자로 일하며 최저 수준의 저임금과 불안정한 고용 형태에 놓여 있습니다. 열악한 노동 환경에 노출된 만큼 임금 체불, 부당해고, 산업재해, 직장 내 괴롭힘 등 각종 노동 권익 침해를 당하게 되는 경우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시니어 일자리 정책과 시장 환경 변화에 맞춘 일자리를 발굴하고 시니어 맞춤 직종 교육을 추진하고 있는 서울노인복지센터 부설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는 시니어의 경제활동 참여가 증가함에 따라 열악한 노동환경에 노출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환경에 기반해 안심노동환경 조성을 위한 시니어 노동법률 상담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센터는 시니어 노동법률 상담 서비스를 통해 노동관계에서 겪는 시니어의 고충을 해결하고 노동권에 대한 인식 개선과 취업 환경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서비스 대상은 서울에서 일하고 있는 시니어뿐 아니라 취업 준비 중인 구직자 시니어를 채용하고 있는 기업의 인사노동 담당자와 직업 상담사까지 상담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시니어 노동 법률 상담 서비스는 4월부터 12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목요일 운영하며 상담을 원하는 이는 사전 예약을 통해 시간과 상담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일시에 맞춰 서울노인복지센터 부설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를 자유롭게 방문하면 됩니다. 4월의 경우 4월 28일 목요일에 진행 예정이고 현재 홈페이지와 전화를 통해 신청받고 있습니다. 이에 지난 4월 8일 도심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와 고령구직자 노동법률 상담 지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노동법률 정기 상담 운영을 위한 자원연계 협력, 노동권익에 대한 중요성 확산과 인식 개선을 홍보를 위해 상호 협력하게 됩니다. 도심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는 종로구, 중구, 용산구를 중심으로 서울시에 일하는 모든 노동자의 노동권 보호와 권익 향상을 돕는 기관입니다. 노동상담 및 법률구제, 노동인권교육, 노동단체 활동지원, 도심권 제조업 노동자 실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서울노인복지센터 부설 서울시 어르신 취업지원센터 희우센터장은 주된 일자리 평균 퇴직 연령은 49.3세로 퇴직 이후에도 계속 일하기를 희망하는 시니어는 점차 늘어나고 있다며 이번 협력을 통해 시니어의 노동 환경이 점차 개선되어 현재 일자리에서 계속 근무할 수 있는 안심 노동 환경 조성에 기여하고자 한다고 말했습니다. 도심권 서울특별시 노동자 종합지원센터 정숙지 센터장은 시니어 다수가 종사하는 일터의 경우 소규모 사업장이 많아 노동권 인식 제고 노력이 더욱 필요할 것으로 생각된다며 이번 협력을 통해 다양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은 강원도 신중년 소식입니다. 강원도 일자리 재단은 도내 경력과 전문성을 보유한 신중년의 커리어 전환이 가능하도록 맞춤형 교육을 실시해 취업 역량을 강화하고 취업 기회를 확대해 지속 가능한 경제활동 발판을 마련하고자 재취업 교육을 개설 운영합니다. 첫 번째 과정으로 도내 특화 사업 중 하나인 의료기기 분야 취업 연계 지원을 위한 교육으로 4월 11일부터 5월 13일까지 실무 중심 교육을 운영합니다. 이번 교육은 20명 모집에 총 122명이 지원해 신중년 재취업에 대한 높은 관심도를 확인할 수 있었으며 심사를 통해 최종 인원을 선별했습니다. 해당 교육생들을 대상으로 재단은 강원의료기기 산업협회와 협업을 통해 도내 250여 개 의료기기 업체를 대상으로 구인 수요를 확인하고 취업으로 연결하고자 합니다. 이번 과정은 약 5주간 100시간 동안 진행이 되며 생애 경력 설계 서비스 및 의료기기 산업의 이해부터 직군별 실무, 현장 실습 등을 통해 전문 인력으로 양성해 도내 의료기기 업체로 취업 연계를 목표로 합니다. 재단 박강용 대표이사는 도내 특화 산업과 연계할 수 있는 맞춤형 전문 인력을 양성과 취업으로 신중년들이 지역경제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며 이후 자동차, 이모빌리티, 관광, ICT 분야 등 다양한 도내 산업과 연계해 신중년들의 지속적인 사회활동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 선순환 생태를 구축하고자 한다고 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 관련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